<laughs> 모델이야?
그래서
아야, 그거.
<laughs> 아, 미안해. 이거 안 되겠다, 야.
뭐 달력 포즈야? 우선 오늘 할로윈 분장을 할 건데 이게 더마 왁스거든요.
네.
분장용 왁스인데 이걸로 코에 상처를 먼저 입힌 다음에 메이크업을 진행할게요.
네.
이 왁스를 스파츌라로 이렇게 소량 뜨신 다음에 손으로 녹여줘야 돼요. 코에 이렇게 붙이세요. 붙인 다음에 가장자리를 펴주시면 돼요. 파운데이션으로 피부톤을 정리를 할게요. 붉은기가 좀 울긋불긋한 상태라서 너무 밝지 않은 파운데이션으로 베이스를 해주시면 돼요. 베이스 한쪽, 안 한쪽. 그 남자분들 수염이 되게 보시면 푸른빛이 많이 돌잖아요. 그럴 때는 밝은 파운데이션 쓰는 게 아니라 좀 어두운 컬러를 믹스해서 수염을 가려주시는 게 좋거든요. 소량씩 여러 번 레이어링 하면서 커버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절대 밝은 컬러 쓰시면 안 돼요, 수염 쪽에는. 이제 팩트 조금 어두운 컬러를 사용해서 유분이 많은 부분에 브러쉬를 이용해서 유분기를 잡아주세요. 눈썹은 워낙 진해서 그냥 눈썹 결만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진하신 분들은 결만 정리를 해주시고, 저는 이 두 가지 섀도우를 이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거거든요. 섀도우 중에서도 붉은기 보이시죠? 붉은기를 전체적으로 믹스를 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브러쉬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손으로 펴주세요. 너무 깨끗하게 표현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손을 이용해서 밀어주세요. 아래까지. 일단 기본 베이스를 약간 이렇게 아이 홀까지 과감하게 펴주세요. 이제 펴주시면서 여기 음영 들어가야 할 여기 콧대 라인 있죠? 이 라인도 손으로 펴주시고, 그럼 좀 더 콧대가 높아 보이거든요. 조금 더 다크한 붉은기 바르고, 이제 남은 여분으로 눈두덩이 밑에도 펴주시고, 약간 브라운과 붉은기 믹스되어 있는 컬러를 사용해서 음영을 줍니다. 너무 레드만 쓰면 눈이 너무 부어 보이니까 아래 음영 주실 때도 이 점막 가까이는 최대한 진한 컬러를 사용하고 그 밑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그리고 섀도우로 눈 끝에 라인을 살짝 빼줄게요. 상처 만들어 이렇게 면봉 있죠? 면봉을 부러뜨린 다음에 이렇게 뾰족한 걸로 이렇게 사이에 상처를 만들어주세요. 원래는 분장용 피를 사용해서 여기 갈라지 가운데에다가 연출을 해야 되는데 피가 없어서 이제 저는 립글로즈를 이용해서 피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피가 좀 다크해야 되니까 좀 어두운 컬러도 믹스하고. 진짜 상처 같지?
네. 어,
그 주변에 그 왁스가 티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섀도우로 살짝 연결시켜주는 게 좋아요.
네.
그다음에 어두운 컬러로 쉐딩을 많이 많이 홀쭉해 보이도록. 아까 발랐던 여기 분장에 썼던 레드 립으로 입술도 바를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할로윈 분장 메이크업이 끝났고 이제 헤어를 하고 올게요.